네, 안녕하세요, 탑투입니다. 이, 아까 전에 그 일 편 찍었는데요. 지금 이 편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창문 블럭을 또 끼워서 여기 위에 두 개 올려주시면 됩니다. 양쪽 대칭으로 딱 올려주시면 됩니다. 밖에서 지금 가족들이 밥하는 소리 때문에 조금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기 하나, 둘 꽂아주시고요. 다음에는 그 위에 이렇게 덮는 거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여기 하고 하나, 둘 꽂아주시고 여기, 여기에 또 하나, 일단 가운데로 블럭이 오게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하나, 어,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 블럭을 어디에 끼우냐? 뒤집어서 여기에 딱 꽂아야 되는데, 아야, 이게 잘 안 꽂아지네요. 이게 여기 들어가고 여기 끼워줘야 되는데, 잠깐만요. 한 칸이 부족한 것 같은데, 음, 뭐가 잘못된 거지? 아, 이걸 꽂기 전에 이거, 이걸 하나 올려줬어야 됐네요. 근데 제가 이걸 못 봤나 봅니다. 아, 이렇게 꽂아주시고 여기 다시 해주시고 하나 더 꽂아야 되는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또 뽑아주시고 여기 안에 넣고 끼우고 그 다음 여기 뒤집어서 딱 꽂아주시면 맞는 거 맞습니다. 꽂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달린 랜턴 같은 거를 만들어 줍니다. 여기 이 빨간 머리 같은 블럭에 딱 꽂아주시고 여기에 이렇게 약간 호미같이 생긴 거, 아니 괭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생긴 거를 하나 꽂아주기 전에, 어, 맞나? 아, 맞네요. 여기 이거를 꾹 눌러서 꽂아주시고, 그 다음 여기 빨간색 이걸 여기에 어느 정도 끼워줍니다. 한 이 정도면 되겠죠? 해가지고 여기 위에 달린 거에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무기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먼저 이거 주먹 같은 무기, 주먹 같은 무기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에 이걸 끼워주시고 막대기에 이거 주먹 모양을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 탁 끼워주시고 이게 요거 여기다가 장착하고요. 또 여기도 이거 끼워주시고 이거 울버린 발톱같이 생긴 걸 끼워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울버린 발톱 블록 같아요. 울버린 레고가 아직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보면은 이거 발톱이 들어있습니다. 울버린. 그럼 여기 끼우면은 완성이 된 것 같네요. 여기 설명서를 보시면 여기 막 레고 시리즈 있습니다. 이거 스핀지 조연 제거 이거 무슨 추격전, 다리, 만타레이 폭격기, 어, 니아의 뭐라 해야 되지? 워터 그거고요. 이거 제가 가지고 있는 그림자 메카 드래곤 이거 라, 라이트닝 제트, 파이어 로봇, 드래곤 전함, 흔들흔들 신전인가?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상황극은 다음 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황편에서 만나요. 안녕!